정진. 안녕하십니까, bmw 진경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윈터타이어 교체하러 경기도 오산에 있는 자동차 샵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오산까지 가는 이유는 어, 중학교 친구가 경기도 오산에서 휠로우라는 자동차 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년 전부터 이제 타이어를 이제 친구한테 맡기고 있습니다. 보통 윈터 타이어를 저는 십일월쯤에 무조건 바꾸는데 어, 이번 연도는 날씨가 좀 늦게 추워져서 저 윈터 타이어 교체를 좀 망각하고 이제 십이월이 다 돼서 이제 교체를 하러 갑니다. 마침 어제 눈이 굉장히 많이 와가지고 집까지 십오 분 되는 거리를 한 시간 반 만에 가서 고립되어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친구한테 전화해서 윈터 타이어 교체 예약을 또 바로 요청을 좀 했고, 오늘 예약이 다 차 있었는데 친구의 점심시간을 뺏어서 <laughs> 예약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하는 질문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로 이제 윈터 타이어 언제 교-, 교체하는 게 가장 적합한가요? 안전하게는 십일월까지는 교체를 다 해주셔야 가장 좋고요. 근데 이제 엑스 파이브나 식스나 세븐이나 M 시리즈, 하이 퍼포먼스 같이 고성능 차량들은 타이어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구월이나 시월에 미리 타이어 주문 예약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 고객님도 진짜 수소문 끝에 타이어를 십이월 달에 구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래서 타이어 구하기 어려운 모델들은 구월이나 시월에 미리 예약해 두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윈터 타이어 꼭 교체해야 되나요? 필수는 아닙니다. 그러나 저희 bmw 차량들은 순정 서머 타이어로 나오기 때문에 후륜 차량은 윈터 타이어로 교체를 필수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원래는 윈터 타이어로 교체를 한 번도 안 하다가 예전에 일 박 이 일로 가평을 여행 갔었는데 그 다음날 눈이 엄청 많이 와서 차량이 거의 앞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눈길에서 헛돌아서 옆에 있는 갓길에 차량 버리고, 근데 같이 갔던 친구 차량은 후륜에 윈터를 교체해놔가지고 그 차량을 타고 이제 탈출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년 전부터는 무조건 윈터 타이어 교체를 이제 필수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타는 차량은 i5 후륜 차량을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륜 타시는 고객님들은 웬만하면은 이제 교체는 안 하시는데, 좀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나 눈을 접할 기회가 많으신 분들은 이제 윈터 타이어로 교체하시는 게 안전하긴 합니다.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으신 분들은 상담을 하게 되면은 웬만하면 이제 사륜을 좀 찾으시더라고요. 근데 사륜을 하게 되면은 추가적인 금액이 삼백에서 뭐 많게는 오백까지 뭐 추가가 되기 때문에, 좀 여기서 꿀팁을 드리면은 사륜의 서머 타이어보다는 후륜의 윈터 타이어가 제동 성능이나 눈길에서 조금 더 안전하기 때문에 안전은 걱정되면서 합리적으로 구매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후륜의 윈터 타이어를 끼시는 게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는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윈터 타이어로 해서 또 서머 타이어는 언제 교체하는 게 적합할까요? 라는 질문을 도 많이 해주시는데 삼월에서 사월 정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작년에 귀찮다고 한 오월 달에 갈았는데 윈터 타이어를 날 따뜻하게 타게 되면은 이제 마모 속도가 더 빨라지기 때문에 날씨가 따뜻하기 직전인 삼월에서 사월 정도에 교체해 주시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 그럼 안전운전해서 샵에 도착해서 전문가인 사장님한테 물어보고 그 답변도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시간 운전해서 경기도 오산에 있는 자동차 전문샵인 이제 휠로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제 중학교 친구가 운영 중인 자동차 전문 샵이고요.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휠, 그리고 브레이크, 서스펜션, 엔진오일 경정비까지 자동차 튜닝까지 다 한다고 하니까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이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차량을 윈터 타이어 교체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전문가한테도 타이어에 대한 의견을 한번 정확하게 물어보고 피드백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휠로샵 운영하고 있는 사장님입니다. 어, 사장님, 그 윈터 타이어 교체는 언제 하는 게 가장 좋나요?
네. 십일월 초나 시월 말에 일찍 교체를 해주셔도 좋고요. 보통 첫눈 오는 날 교체 많이 하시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업체들이 이제 예약이 많기 때문에 바로 작업이 어려울 수 있어서 미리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구하기 어려운 타이어들은 미리 구월, 시월에 예약해야 되는 거죠?
네, 그게 가장 좋아요.
네.
미리 일찍 예약해 주시는 게 좋고요. 아무리 대중적인 사이즈라도 물량이 또 한정적이기 때문에 예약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죠.
제가 알기로는 이제 후륜의 윈터 타이어가 사륜의 서머 타이어보다 뭐 제동 성능이나 눈길에서 안전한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인가요?
네, 그렇죠. 아무리 사륜이어도 서머 타이어는 정말 눈길에 취약하기 때문에 후륜에 윈터 타이어를 낀 차량이 더 성능이 좋다고 보시면 돼요.
윈터 타이어 특징 한번 설명 가능할까요?
윈터 타이어는 일반 사계절과 서머 타이어에 비교했을 때 이런 고무 자체나 컴파운드 재질 자체가 낮은 기온에도 좀 접지력을 향상시키고 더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타이어라서 비교하였을 때 훨씬 더 안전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다시 이제 윈터 타이어에서 서머 타이어로 바꾸는 시기는 몇 월이 가장 적합할까요?
네. 한 삼월, 사월 중 더 늦어지면은 이제 높은 기온에서 윈터 타이어를 주행하시면 마모 속도가 더 빨라지기 때문에 맞춰서 교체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전문가 의견 잘 들었고요. 그리고 휠로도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타이어 교체 진행은 다 됐고요. 아, 서머에서 윈터 타이어로 교체했습니다. 작업은 다 끝났고요. 아, 오랜만에 친구랑 커피 한잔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어, 예약이 정말 저녁까지 가득 차 있다 그래서 지금 또 다른 차량이 들어와서 아쉽게도 바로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친구네 가게에서 윈터 타이어 교체 완료하고 이제 다시 사무실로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은 저처럼 늦게 교환해서 이제 낭패를 보지 마시고 윈터 타이어 미리미리 준비해서 사고를 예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겨울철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bmw 진경현 팀장이었습니다. 정진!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